흠, 작품이 겨우 인상만 있군. 별로 훈련받지도 못한 솜씨에 그림을 마무리할 줄도 모르고. 클로드 모네의 해가 뜨는 인상을 본 비평가의 조롱과 wordplay 덕분에 인상이란 용어는 현대미술의 빗장을 여는 인상파의 시작이 되었고, 덕분에 모네는 인상파 화가들의 원조가 되었습니다. 오스카 클로드 모네는 천팔백사십 년 파리에서 태어났지만 어린 시절은 노르망디 바닷가 르 아브르에서 자랐습니다. 어릴 때부터 그림 그리기를 좋아했던 모네는 유진 보댕으로부터 풍경화를 배우고 십구 세가 되던 천팔백오십구 년에 파리로 돌아옵니다. 스위스 미술학교에서 까미오 피사로를 만난 모네는 파리에서 새로운 미술 경향을 추구하는 시슬리, 르누아르, 드가, 세잔 등과 어울리며 밝은 색조의 야외 작업에 몰두했습니다. 화가로서 어려운 시절을 지나고 점차 이름이 알려지던 천팔백팔십삼 년 오월에 모네는 파리에서 서북쪽으로 오십 마일쯤 떨어진 기베르니로 이사하게 됩니다. 그는 그곳에 넓은 땅을 사서 정원을 가꾸었고 강에 물길을 돌려 연못을 만들어 거기에 수련을 심고 연못 가장자리는 다양한 꽃들과 나무들을 심어 이국적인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 나의 가장 훌륭한 걸작은 바로 내 정원이다고 말할 정도로 그는 정원에 집중했죠. 모네의 작품 중에서 특별히 돋보이는 작품 수련 연못은 모네가 직접 설계해서 만든 일본식 다리가 들어간 열여덟 개 그림 중 하나입니다. 이 작품은 관람자를 초대하여 모네의 정원 한가운데 서도록 만들어줍니다. 모네는 천팔백구십 년부터 건초더미, 루앙대성당, 그리고 수련처럼 한 주제의 여러 연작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연작들 중 가장 많은 작품과 시간을 쏟은 건 단연 수련 시리즈였습니다. 모네는 다양한 크기의 캔버스에 동시에 여러 점을 함께 놓고 시간대별로 그리면서 다른 그림을 그리다가도 다시 수련으로 돌아오고 다시 돌아오기를 반복하였습니다. 그는 팔십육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기까지 이 정원에서 불후의 연작 수련을 놓지 않았습니다. 모네의 수련 연작은 천팔백구십 년대부터 천구백이십 년 중반까지 약 삼백여 점의 개별 작품과 판넬화로 제작되었습니다. 초반에는 정원 연못 주변의 꽃과 다리와 울창한 초목을 그리다가 세계대전이 일어난 기간의 일련의 작업들은 수련과 물에 관한 모네의 연구로 이어지게 되죠.
그리고 오랑주리 미술관의 여덟 점 수련 대작을 포함한 대형 작품들 모두는 모네가 수련의 세계에 깊이 심취되어 있음을 잘 보여줍니다. 갑자기 내 연못이 얼마나 놀라운 계시를 비춰주는지 나는 팔레트를 집어들었고 그 후로는 다른 어떤 모델도 필요 없게 되었죠. 모네는 그의 정원을 그리던 처음엔 예쁜 꽃들에 집중해서 그렸지만 점차 물의 매력에 깊이 빠져들어갑니다. 마치 물 때문에 수련을 그리듯이 물에 집중했죠. 모네의 모든 수련 그림들은 물의 표면 위로 반사되는 하늘과 구름과 나무와 꽃들이 빛의 강도가 변함에 따라 달라지는 순간들을 표현했습니다. 물의 푸르름 위에 파란 하늘이 반사되어 비출 때는 물과 하늘이 파란색에 의해 하나로 결합되어 버립니다. 물의 표면에 비추는 대상들이 위아래로 도치되고 하늘과 구름과 나무들의 형태와 색깔, 질감이 물 표면 위에 어우러지면 실제 세계와 비실제 세계가 몽환적으로 다가오고 서로 결속하죠. 관람자는 캔버스라는 림보 세계를 통해 자신의 경험 세계를 새롭게 조명해보라는 초청을 받게 됩니다. 모네는 색의 영역을 만들기도 했는데요. 초록색은 나뭇잎을, 보라색과 파란색은 자연빛을 반사하는 물을, 검푸른색은 나무의 그림자를, 핑크 오렌지와 빨간색은 햇빛에 빛나는 꽃들을 나타냅니다. 어떤 사람은 모네의 수련을 추상화로 향하는 길이라고 말합니다. 그림에 묘사된 대상들 사이에 경계를 흐려 주체를 없애고 색상들이 서로 소통하도록 보여주기 때문이죠. 모네의 이전 그림들이 빛의 효과를 중요하게 여겼다면 수련은 색상에 더 관심을 두었습니다. 자연에는 검정색은 없다고 말한 모네는 그림자나 그늘조차 색을 그려 넣었죠. 신인상주의처럼 점묘법을 사용하진 않았지만 색으로 형을 대신하고 묘사를 대신하여 색은 그림 전체를 하나로 만들어 버립니다. 수련 시리즈는 다른 풍경화들과 달리 수평선이 보이지 않습니다. 모네는 나무와 그림자를 그릴 때 니콜라 푸생의 전통적인 기법을 차용하기도 했으나 수평선과 수직선을 없애고 물의 표면에 비치는 빛과 색으로 이미지 형태를 묘사함으로 그만의 독창성이 더 크게 나타납니다. 이때 관람자는 빛과 색의 대조만으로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을 구별해야 해서 시각적으로 혼란이 일어나죠. 하지만 음악의 리듬과 음이 우리의 귓전을 파고들면서 마음을 울리는 것처럼 밝고 어두운 그림 이미지는 눈과 함께 마음으로 감상하도록 우리를 인도합니다.
모네의 영구라고 불리는 두 번째 수련 시리즈는 소설 형태의 그림을 고안한 것으로 추상에 대한 급격한 변화를 보여줍니다. 그림의 크기도 커졌으며 정원의 대상들을 연구하듯 실험적인 시도가 두드러졌는데요. 이는 마지막에 수련대작 시리즈를 위한 준비 작업과도 같습니다. 영구란 제목에서도 암시하듯이 크기나 선 또는 색상 등이 모두 실험적이고 추상적인 경향을 띱니다. 마침내 모네는 거대한 규모의 수련 대작 시리즈를 시작합니다. 기베르니 연못에서 영감을 받으면서 천구백십사 년부터 이십육 년까지 쉬지 않고 작업을 이어갔습니다. 그림을 그리던 여든두 살의 모네는 백내장으로 한쪽 눈을 잃고 우울증에 시달렸지만 작품을 그리며 고통을 이겨냈죠. 마침내 천구백이십육 년 십이월에 완성한 여덟 점의 거대한 대작은 모든 수련 연작의 결론일 뿐 아니라 화가 인생의 정점을 찍은 작품들이 되었습니다. 모네는 제일 차 세계대전 이후 평화의 토큰으로서 이 연작을 프랑스 정부에 기증하였습니다. 그리고 프랑스는 파리 오랑주리 미술관과 이 프로젝트의 우정과 지원을 아끼지 않았던 클레망소의 노력으로 수련 연작을 위한 전용 미술관을 건립하게 됩니다. 원래 오랑주리는 튈르리 궁전 정원에 늘어선 오렌지 나무의 겨울 보호소로 사용되었죠. 입구의 삼각형 페디먼트에는 옥수수의 콘뿔과 식물들이 조각되어 있습니다. 원예, 음악 및 예술쇼 같은 이벤트가 있어 왔던 오랑주리 미술관은 모네의 설계와 작품으로 다시 탄생되었습니다. 두 개의 타원형 구조의 전시실은 통로를 통해 서로 연결되었고 태양의 자연 채광을 위해 천장은 유리로 마감하였습니다. 모네는 파리지앵들에게 자연과 한층 친밀한 삶을 일깨워주고 깊은 사색을 통한 평화와 안식의 경험을 제공하고 싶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 수련 연작의 물감이 채 마르기도 전 모네는 팔십육 세의 나이로 생을 마감합니다. 이 연작은 오랑주리 미술관에서 여덟 점이 영구 전시되고 있으며 그 외에 유럽과 미국, 일본 등의 나라에서도 모네의 수련 대작을 만날 수 있습니다. 천구백이십칠 년 오월 수련대작 시리즈가 대중에게 처음 공개되었을 때에는 아방가르드의 혁신적인 미술에 밀려 큰 주목을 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제이 차 세계대전 후 서정적 추상에 영향을 받은 사람들이 수련 대작 시리즈에 눈길을 돌리게 되었죠. 천구백사십 년 후반에 접어들면서 폴록, 로스코, 뉴먼, 스틸과 같은 뉴욕 학파의 추상미술과 유럽의 서정적 추상화의 사이에서 많은 형식적인 유사점이 드러났습니다.
사실 수련의 등장은 그림의 어느 한 부분도 다른 부분을 지배하지 않는 서구의 탈중앙화 그림의 탄생을 알렸으며 전체 화면을 지배하는 추상적인 그림 스타일에 영향을 끼쳤습니다. 모네는 상상하기 힘들 만큼 거대한 작품을 그렸습니다. 마치 벽화 같습니다. 관람자들은 수련이 있는 연못을 감상하면서 물 위에 비치는 하늘, 구름, 나무들과 하나가 되는 경험을 합니다. 수련은 오늘날 나와 사회를 비추는 듯 보이고 파리나 뉴욕, 서울에 아주 바쁘게 살아가는 현대의 도시인들과 복잡하게 얽힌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쫓기듯이 흘러가는 시간을 멈추고 생각을 해본 때가 언제였냐고요. 모네는 그런 우리에게 잠시 멈춰서 귀를 기울이고 수련에 주목해보라고 권합니다. 우리에게 수련 앞으로 다가갈 기회를 주며 빛과 색의 구성과 조화를 보며 내면적으로 조용히 느껴보고 생각하고 경험해보라고 권합니다. 그 앞에선 우리에게 수련은 자유와 평화를 선물할 것입니다.